휴가철을 맞아 국내 명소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까운 충북인데요. 소백산맥을 따라 녹음이 짙은 산과 남한강이 굽이쳐 흐르는 충북 단양은 예로부터 경치가 뛰어나 단양팔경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바람에 몸을 실어 한적한 하늘에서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충주문화방송 조용성 기자입니다.
여름부터 가을까지 성수기를 맞아 하루 이백여 명이 찾아온다는 양방산 활공장. 패러글라이더가 연결된 배낭을 등에 메고 내리막을 향해 달립니다. 다름질하던 발이 어느새 허공을 휘저으면 비행이 시작됩니다. 역풍을 타고 날아오른 패러글라이더가 푸른 창공 속으로 몸을 이끕니다.
저는 지금 상공 육백 미터 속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온몸에 스치는 바람이 하늘을 나는 기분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흰 구름으로 수놓인 푸른 하늘 아래 월악산과 금수산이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고 녹음으로 물든 산과 깎아지른 절벽 앞에 굽이치는 남한강은 햇볕에 반사돼 눈을 어지럽힙니다. 가로 세로 정리된 건물과 학교 운동장은 장난감 마을처럼 오밀조밀하게 늘어섰습니다.
뛸 때 그 절벽 밑에 그거 볼 때 약간 아찔했다가 뜨는 순간 이제 뭔가 이렇게 뻥 뚫리면 시원한 느낌이 좀 들어서 좋았습니다.
떠오를 때 조금 무서웠지만 괜찮았어요. 조금해서 사람들 아주 개미만 했어요.
낙하산과 행글라이더의 장점을 뽑아 평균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날아다니는 패러글라이딩. 바람만 잘 불어주면 이천 미터 상공까지 솟아올라 낮은 구름 속을 거닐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기초부터 어, 내가 차분히 배우시면 그렇게 위험하지 않게 자전거 타듯이 누구나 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혼잡한 휴가지를 벗어나 하늘을 놀이터 삼아 자연을 즐길 수 있는 패러글라이딩이 피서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용성입니다.